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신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문제들은 계속 쌓여가는데 해결책은 보이지 않을 때 말입니다. 그런 순간들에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계시는지 의문을 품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놀라운 진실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신 것처럼 보일 때 사실 그분은 무대 뒤에서 가장 바쁘게 일하고 계십니다. 마치 새벽 전이 가장 어둡듯이 기적이 일어나기 직전에는 특별한 징조들이 나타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인생이 깨달을 수 없게 하셨도다. 전도서 3:1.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완벽한 타이밍이 있고 그분이 기적을 준비하실 때는 분명한 신호들을 보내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7가지 징조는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이는 성경적 원리에 근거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패턴들입니다. 아브라함부터 모세, 다윗, 그리고 신약의 사도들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기적을 베푸시기 전에 이런 징조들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준비하고 계실 때 나타나는 첫 번째 징조는 바로 시험의 강도가 더욱 세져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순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성경 전체를 통해 우리는 이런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에게 위대한 꿈을 주신 후 그의 삶은 오히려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형들에게 팔려 노예가 되었고 보디발의 집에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총리가 되기 직전까지 그의 고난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욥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온전하고 정직한 자라고 인정하신 바로 그때 가장 혹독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재산을 잃고 자녀들을 잃고 건강까지 잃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시험 끝에 하나님은 그에게 갑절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오기 직전에도 바로의 압제가 더욱 심해졌습니다. 벽돌을 만드는데 짚을 주지 않으면서도 같은 양을 요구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전한 후 오히려 상황이 악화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펼친 팔이 나타났습니다. 왜 하나님은 축복하시기 전에 시험을 허락하실까요? 첫째, 우리의 믿음을 정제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둘째, 우리를 더 큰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작은 그릇에는 작은 축복만 담을 수 있지만 큰 그릇에는 큰 축복을 담을 수 있습니다. 셋째, 우리의 의존성을 하나님께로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적인 모든 길이 막힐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됩니다. 넷째, 영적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운동선수가 무거운 중량으로 훈련해야 강해지듯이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어려움이 단순한 시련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기적을 준비하고 계신 징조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시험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죄 때문이 아닙니다. 욥처럼 정직하게 살았는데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둘째, 영적 성장의 기회가 됩니다. 시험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믿음이 자랍니다. 셋째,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처럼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십니다. 현재 여러분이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을 겪고 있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기적을 위한 준비 과정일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가장 어두운 시간이 새벽 직전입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준비하고 계신 두 번째 징조는 상황은 여전히 어렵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초자연적인 평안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현상입니다. 빌립보서 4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지각에 뛰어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서 모든 지각에 뛰어나다는 표현은 인간의 이성과 감정을 초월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실 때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거센 풍랑이 일어 배에 물이 가득 찰 정도였는데 예수님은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깨워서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평안입니다. 풍랑이 아무리 거세도 그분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등이 찢어지도록 매를 맞고 깊은 옥에 갇혔지만 그들은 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다른 죄수들이 듣고 있을 정도로 큰 소리로 찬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평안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적인 평안과 하나님의 평안은 어떻게 다를까요? 인간적인 평안은 상황이 좋을 때만 찾아옵니다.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인간관계가 원만할 때 평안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평안은 상황과 무관합니다. 오히려 폭풍이 거셀 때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이런 평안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첫째, 잠을 잘 잘 수 있습니다. 시편 4편 8절처럼 내가 평안히 눕자마자 잠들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걱정이 많은 상황에서도 깊이 잠들 수 있습니다. 둘째, 기도할 때 특별한 확신이 임합니다. 로마서 8장 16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한 확신이 강해집니다. 셋째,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여전히 문제는 있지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깁니다. 이사야 26장 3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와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넷째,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자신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런 평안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상황에 개입하실 준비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평안을 붙잡으십시오. 이것이 곧 하나님의 기적의 전주곡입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준비하고 계신 세 번째 징조는 여러 문들이 닫히면서 하나님의 뜻하신 길로 인도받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좌절스럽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정확한 타이밍과 방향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중 일어난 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60절에 기록된 대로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려 했으나 성령께서 금하셨습니다. 그 다음 무시아와 비두니아로 가려 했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연속으로 두 번이나 길이 막힌 바울 일행은 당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 밤 바울에게 마케도니아 사람이 나타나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서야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만약 첫 번째나 두 번째 길이 열렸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빌립보의 루디아도, 감옥에서 일어난 기적도, 유럽 선교의 문도 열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위해 작은 길들을 막으신 것입니다. 구약의 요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버지의 사랑받는 아들로 편안히 살 수 있는 길이 막혔습니다. 형들에게 미움받아 이집트로 팔려갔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승승장구하던 길도 막혔습니다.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기회도 일시적으로 막혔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막힘이 있었기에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을 관리하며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나중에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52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닫으시는 문과 원수가 닫는 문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닫으시는 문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기도해도 억지로 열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인맥을 동원해도 열리지 않습니다. 둘째, 닫혀도 마음의 평안이 있습니다. 억울하거나 원망스럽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셋째, 닫힌 후에 더 좋은 기회가 나타납니다. 요나서의 요나처럼 하나님의 계획이 인간의 계획보다 항상 더 좋습니다.
넷째, 닫힌 이유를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그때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다섯째, 다른 사람들도 동일한 인도를 받습니다. 바울의 경우처럼 동역자들도 같은 마음을 갖게 됩니다. 현재 여러분이 원하는 길이 막혀 있습니까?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더 좋은 길을 준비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잠언 16장 9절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이 기적을 준비하고 계신 네 번째 징조는 때맞춰 특별한 사람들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들은 우연히 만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보내신 하늘의 연결고리들입니다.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에 왔을 때 그녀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과부가 되었고 외국인이었으며 가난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보아스라는 사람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룻기 2장 3절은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우연히라는 표현은 인간의 관점에서는 우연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필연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보아스는 단순한 친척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기업 무를 자였고 룻을 아내로 맞아들여 다윗 왕가의 조상이 되는 특별한 사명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룻의 미래를 위해 보아스를 미리 준비해 두셨던 것입니다. 에스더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만의 음모로 유대민족 전체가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은 이미 에스더를 왕후의 자리에, 모르드개를 궁중에 배치해 두셨습니다. 에스더 4장 14절에서 모르드개가 말한 대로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는 것이 실현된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부흥회를 인도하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 가사길로 내려가라고 지시했습니다. 그곳에서 빌립은 이디오피아 내시를 만났습니다. 이 내시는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지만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빌립이 복음을 전하자 즉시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 이디오피아 내시를 준비시키시고 빌립을 그 자리에 보내신 것입니다. 한 사람의 회심이 한 대륙의 복음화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첫째, 그들은 적절한 타이밍에 나타납니다. 가장 필요한 순간에 가장 적절한 도움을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둘째, 그들은 여러분의 비전과 목적을 이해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꿈을 지지하고 격려합니다.
셋째, 그들은 여러분에게 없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식이든 경험이든 인맥이든 자원이든 여러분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넷째, 그들과의 만남 후에 일들이 가속화됩니다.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일들이 빠르게 진전됩니다. 다섯째, 그들도 여러분을 통해 유익을 얻습니다. 일방적인 도움이 아니라 상호 유익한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윈윈의 관계를 만드십니다. 최근에 여러분의 삶에 특별한 사람이 나타났습니까? 그 사람이 여러분의 상황을 이해하고 적절한 도움을 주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적을 위해 준비하신 연결고리일 수 있습니다. 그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기적을 준비하고 계신 다섯 번째 징조는 성경 말씀을 통해 구체적이고 개인적인 확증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위로가 되는 구절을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레마 레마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로고스 로고스와 레마 레마의 차이를 이해해야 합니다. 로고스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의미하고 레마는 특정한 상황에서 성령께서 개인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레마는 로고스에 기반하지만 더 개인적이고 구체적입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일반적인 축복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구체적인 약속이었습니다. 25년이 지나도록 아들이 없었지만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은 다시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하시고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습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벨론 포로 70년이 거의 끝나갈 무렵 다니엘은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특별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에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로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는 말씀이 그의 상황에 정확히 적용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깨달음은 다니엘로 하여금 금식하며 기도하게 만들었고 결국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 70일에 관한 놀라운 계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말씀을 읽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시대에 적용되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것입니다. 신약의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는 말씀은 마리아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레마였습니다. 마리아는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다면 일반적인 말씀 읽기와 레마를 받는 것은 어떻게 다를까요? 첫째, 레마는 특정한 상황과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마치 그 말씀이 바로 지금 바로 여러분을 위해 쓰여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둘째, 강한 확신이 임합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다는 확신이 듭니다. 셋째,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임합니다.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깊어집니다. 넷째, 행동의 변화가 따릅니다. 단순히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강한 동기가 생깁니다. 다섯째, 반복적으로 확증됩니다. 다른 사람의 증언이나 상황을 통해 같은 내용이 확증됩니다. 하나님은 중요한 일에는 반드시 두세 증인의 입으로 확증하십니다. 최근에 성경을 읽을 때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 구절이 있으셨습니까? 그 말씀이 현재 상황과 정확히 들어맞는다고 느끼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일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기적이 그 말씀을 통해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준비하고 계신 여섯 번째 징조는 이전에 몰랐던 은사와 재능들이 갑자기 나타나거나 기존의 능력이 초자연적으로 향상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릇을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그 그릇을 준비시키십니다. 모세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애굽 왕자로 자랐지만 40세에 동족을 구하려다가 실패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40년 동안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80세가 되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갑자기 놀라운 능력들이 나타났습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고 다시 지팡이가 되는 기적, 손이 나병에 걸렸다가 다시 깨끗해지는 기적을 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4장 21절에서 하나님은 내가 네 손에 넣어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모세에게 초자연적인 능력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베들레헴 목자의 막내 아들에 불과했지만 사무엘이 기름을 부은 후부터 특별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은 이날 이후로 다윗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니라고 기록합니다. 골리앗과의 대결에서 다윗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갔고 물매질의 정확성도 초자연적이었습니다. 또한 수금을 탈 때 악령을 쫓아내는 능력도 나타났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기름 부음 후에 나타난 은사들이었습니다. 신약에서 제자들의 변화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오순절 이전의 제자들은 겁이 많고 이해력이 부족했습니다. 예수님이 체포당하실 때 모두 도망쳤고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임한 후 그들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담대하게 설교하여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게 했습니다. 요한은 깊은 영적 통찰력으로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바울은 박해자에서 복음 전도자로 변하여 신약의 절반을 기록했습니다. 이들의 변화는 인간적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초자연적 은사였습니다. 그렇다면 은사와 재능이 나타나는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첫째, 갑작스러운 깨달음이 임합니다. 이전에는 어려웠던 일이 갑자기 쉬워지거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떠오릅니다. 둘째, 다른 사람들이 변화를 알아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이 여러분의 변화된 모습을 인정하고 놀라워합니다. 셋째, 결과가 이전과 다릅니다. 같은 노력을 해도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임하면 효율성이 배가 됩니다. 넷째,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개인적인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다른 사람들을 위한 목적이 분명해집니다. 다섯째, 더 큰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누가복음 12장 48절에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라는 말씀처럼 받은 은사를 선한 목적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사명감이 듭니다. 혹시 최근에 새로운 능력이나 재능을 발견하셨습니까? 이전에는 할 수 없었던 일들이 가능해졌습니까? 창의력이나 지혜가 갑자기 늘어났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특별한 일을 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것일 수 있습니다. 이 은사들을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십시오. 하나님이 기적을 준비하고 계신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징조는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거룩한 기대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간적 희망이나 욕망과는 완전히 다른 성질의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심어주시는 초자연적인 확신입니다. 한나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녀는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해 고통받았습니다. 남편 엘가나의 다른 아내 브닌나는 아들, 딸을 낳았지만 한나는 여호와께서 그의 태를 닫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매년 실로에 올라갈 때마다 브닌나의 조롱을 받아 울며 음식을 먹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1장에서 한나가 성전에서 기도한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사장 엘리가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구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고 축복했을 때 한나는 여종이 주의 앞에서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그 다음입니다. 여인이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한나의 마음에는 이미 확신이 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기대감입니다. 시므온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가복음 2장 25, 26절에 기록된 대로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므온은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의 확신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매일 성전에 나와 그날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왔을 때 시므온은 즉시 알아보고 팔에 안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이런 거룩한 기대감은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째, 근거 없는 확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 기반한 확신입니다. 둘째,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욱 강해집니다. 인간적인 기대는 시간이 지나면 약해지지만 하나님이 주신 기대감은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셋째, 다른 사람들도 그 확신을 느낍니다. 한나처럼 얼굴에서 근심이 사라지고 평안이 나타납니다. 넷째, 준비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이 이루어질 때를 대비해 준비합니다. 다섯째, 감사하는 마음이 먼저 생깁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마치 이미 받은 것처럼 감사합니다. 여섯째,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소망을 나누어 주고 싶어집니다. 자신만의 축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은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일곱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마음이 생깁니다. 개인적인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 됩니다. 여덟째, 인내하는 힘이 생깁니다. 아무리 오래 걸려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생깁니다. 아홉째, 다른 영역에도 믿음이 확장됩니다. 한 영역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면 다른 영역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열째, 기도의 내용이 바뀝니다. 구하는 기도에서 감사하는 기도로, 불평하는 기도에서 찬양하는 기도로 바뀝니다. 현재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기대감이 있습니까? 단순한 인간적 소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심어주신 거룩한 확신입니까? 만약 위에서 언급한 특징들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나타나고 있다면 하나님의 기적이 매우 가까이 와 있는 것입니다. 그 기대감을 붙잡고 끝까지 견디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 위해 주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각자의 삶에 준비하고 계신 기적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지금까지 막혀있던 모든 길이 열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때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지체하지 마시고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드러내옵소서. 경제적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는 초자연적인 공급이 임하게 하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완전한 치유가 임하게 하옵소서. 가정의 문제로 고민하는 성도들에게는 화목과 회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자녀 문제로 기도하는 부모들에게는 자녀들의 회심과 변화가 임하게 하옵소서. 사업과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지혜와 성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이 7가지 징조들을 확인한 성도들의 마음에 더욱 큰 믿음을 주옵소서. 의심과 두려움을 완전히 몰아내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순수한 믿음을 주옵소서. 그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시고 주님의 응답이 신속히 임하게 하옵소서. 원수 마귀가 방해하려는 모든 계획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합니다. 불신과 절망의 영들을 꾸짖습니다. 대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영이 충만히 임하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각자에게 필요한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주님의 기적이 단순히 개인의 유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것이 되게 하옵소서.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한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7가지 징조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인내의 시험이 강해지는 것, 폭풍 속에서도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을 느끼는 것, 문들이 닫혀서 올바른 문이 열리는 것, 하나님이 올바른 사람들을 당신의 길에 두시는 것, 말씀을 통해 확증을 받는 것, 은사와 재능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 그리고 마음속에 거룩한 기대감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하나라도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일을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든 징조가 다 나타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서로 다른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징조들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첫째, 더욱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기적이 가까이 왔을 때일수록 기도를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 말씀을 더욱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그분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말씀이 필요합니다. 셋째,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들을 입으로 고백하고 선포하십시오. 넷째, 감사를 잊지 마십시오. 아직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도 미리 감사드리십시오. 다섯째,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십시오. 혼자보다는 함께할 때 더 큰 능력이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그때가 바로 지금일 수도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같은 상황에 있는 다른 분들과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과 기도 제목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여러분 모두에게 풍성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